예, 예.
저기요. 유튜브에 올렸어요.
<laughs>
저기요, 그거 아세요? 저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나보고 팬티 먹었냐면서 물어보잖아요. 지금 어떻게 할 거예요? 어떻게 할 거예요, 빨리.
예? 네, 뭐가요?
해명하세요, 빨리.
뭐가요? 아니,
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나보고 팬티 먹냐면서 물어보잖아요. 어떻게 할 거예요?
아, 그랬어요?
어떻게 해요, 저, 이제.
아, 죄송합니다. 사랑해요, 제가.
저기 안 먹었다는 새끼. <laughs>
아,
뭔 일이에요, 뭔 일이에요.
미치겠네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에요, 아무 일도.
<laughs> 이분 팬티 먹었대요.
뭔 소리야, 근데.
문님 인싸잖아요, 어차피.
아니, 아니, 친구들도 다 알고 있어. 진짜. 갑자기 앉아있는데 어떤 사람 말해주는 거예요.
뭐, 뭐를요?
유, 유튜브에 나왔다면서, 뭐, 그래가지고, 어, 저, 저, 저 찍은 적 없는데 이러면서 막, 막 링크 줘가지고 보니까 막 거기 내가 나와가지고 막, 반, 반째 다, 반 이래가지고 막, 음, 이상한 소리 들리더니, 음, 뭐지, 이거, <laughs> 이러고 있었는데. 나중에 보니까, 아, 아, 그래도 별일 아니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나간 사람이 나보고, 어, 이 사람 유튜브에서 팬티 먹는 사람이야 이래가지고 깜짝 놀랐다고요, 지금. 지금 오늘만 해도 열두 번 들었거든요, 지금.
아, 진짜요?
네.
어, 괜-
아, 그게
이게 무슨
괜찮아요.
링이에요?
일이에요? 아, 괜찮겠죠?
괜찮아요.
아니, 앉아서 일본어 쓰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한국인이 와가지고, 어, 이 사람 팬티 먹는 사람이 이래- 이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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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티 한두 번 먹을 수도 있죠, 왜.
님도 먹고 오세요.
아, 그, 죄송, 죄송합니다.
음, 아, 괜찮아요.
그래도 인기 많아지시니까 어때요? 대박인데?
팬티 먹는 걸로 인기 많아지는 건 조금 그렇긴 한데. 아,
네, 이분 팬티 먹었다고 유명해졌어요.
알아보는 사람 많으면 좋은데, 알아, 알아보는 건 좋긴 한데,
음, 음, 음.
이거, 이거는 뭐지? 왜 내가 팬티를 먹어야 되지?
이분 완전 팬티 먹고 유명해지셔가지고.
님 때문이잖아요.
진짜 팬티 드셨어요?
<laughs> 그래도 고마워요, 용서해줘서.
아, 괜찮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이분은 인도인이에요.
아, 인도인이요?
네네네.
I like 카레.
I like that. 아, 없어요.
인도 카레.
한국인이잖아. 나도 돌아오네.
이거 해도 돼요?
얘 어디냐?
아, 예. 아, 되, 됩니다. 잘 먹었습니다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이제 잘 봤습니다라는 걸 알, 알 수 있다는 어제 알았어요. 저거 한치 짜마자 계속 그렇게 생각. 한, 주, 미때려요. 미래요. 다 받으신다. 이게 생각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하냐고 이제 망했어요.
やっぱ変態だね、ホルモンさん。
나도 처음에
어, 팬티가 없어 이
やっぱあな
몰랐어.
사람.
たは変態なんだよ。こ のロリコン。
아, 나 자랑이에요. 아, 나 로리콘.
このロリコン。
로리콘.
로리코.
ロリコン。
私呼びましょ
ロリコン。
う。
ダメよ。
ロリコン。
あんたはロリコンでショータコンでペドフィリアでしょ。こんなりは何？
ロリコン。私ロリコじゃないから。
えーとりあえずちょっとやべえ。えーっとね、ソルムンさんってさ、ロリコンじゃねえよ。この人はロリコンよりも、ショタコンに似てる、似てる、え
ここまでしよう。
ショタコン。
ここまでしよう。
え、ショタコなの？
なんでショタコなの？
ここまでしよ
굿바이. また明日。
う。バイバイ。
私だ。
また明日。
また明日。잘 가요.